안녕, 난 타요야. 구독 버튼을 눌러 타요의 친구가 되어줘.
잊혀진 장난감들이 모여 사는 장난감 나라. 그곳의 여왕 벨라는 사람들을 미워해서 장난감들이 주인에게 돌아가지 못하도록 막았어. 하지만 자신의 장난감 에이스를 소중히 대하는 둘이의 모습과 자신을 잊지 못하고 있던 하나의 사랑을 확인한 벨라는 오해를 풀고 장난감들이 주인에게 돌아갈 수 있게 도와주고 있어. 한편 오랫동안 주인을 찾지 못하고 장난감 나라에 머물고 있는 꽃미남 자동차 루이는 스스로 주인을 찾기 위해 현실 세계로 떠났어. 과연 루이는 타요와 함께 주인 케빈을 찾을 수 있을까? 주인을 찾아 떠나는 타요와 루이의 모험! 타요의 장난감 어드벤처!